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이 벌써 추석 연휴의 그 3일차네요. 내일이면 이제 4일차, 모레는 이제 출근들을 하셔야 될 텐데요. 이래저래 이제 내일 정도 되면 바빠지시겠습니다. 저희 그 횡성자연수목원에서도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면 가을 전정에 들어가는데요. 오늘은 지난번 그 22,133번, 136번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그 라임라이트라는 목수국에 대한 설명을 제가 드렸었는데요. 그때 그 일반 목수국하고 라임라이트 목수국하고 비교 설명을 해드리기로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꽃이 피지를 않았었죠, 일반 목수국은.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비교 설명을 그때 해드리기로 약속을 했는데요. 오늘 이제 조금 늦긴 했습니다만 <laughs> 비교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뒷면에 보이시는 게 그 라임라이트입니다. 좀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이 라임라이트는 일반 목수국하고 비교했을 때 꽃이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핀다는 것이죠. 차이점이. 그래서 지금 이 뒤늦게 지금 핀 꽃을 보시면 요렇게 요게 그 라임 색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라임이라는 이름이 열대지방 과일 이름이죠. 그래서 그 과일 색깔이라고 합니다, 요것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연녹색으로 이제 바뀌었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녀석은 그 올봄에 묘목을 팔다가 남은 것들이라서 좀 토질이 좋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질이 좋으면 꽃송이가 훨씬 더 컸을 텐데 꽃송이가 좀 비교적 작은 편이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꽃송이가 좀 작은 편이고 한 20~30cm 정도 자라야 정상인데 꽃송이가 뭐 한 20cm 전후 될 것 같아요. 조금 작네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꽃이 피기 때문에 나무가 부러질 염려가 없고, 일반 목수국은 조금 이따 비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차이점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관목 중에서도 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영산홍이나 뭐 회양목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일반적인 관목들이 있지만은 관목에 대한 개념은 주간이 불분명한 것을 관목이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뿌리 부분에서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렇게 맹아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맹아들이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나오는 것, 이런 것을 이제 관목이라고 하는데, 관목의 그 가장 큰 특징이 수고가 키가 2m 이상 자라지 않는, 그러니까 에버리지입니다. 평균 2m 전후까지밖에 안 자란다는 것이죠. 2m 넘게 크는 것도 물론 있겠죠. 그래서 평균 2m 이내에서 자라는 나무들을 관목이라고 합니다. 통상. 그 다음에 주관이 불분명하고, 이 두 가지로만 구분을 해도 관목은 확실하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녀석이 방금 전에 본 라임라이트하고 비교를 설명드리기 위한 일반 그 목수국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꽃이 이렇게 밑으로 축축 처지죠. 가지가 휘었죠. 그래서 위에 정화 상수리를 보시면 이렇게 유도를 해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꽃송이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렇게 하늘로 솟아 올라가질 못하고 이렇게 꽃이 처지기 때문에 관리가 좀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는 수형은 밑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다간이긴 한데요. 외대면 더욱 좋겠죠. 그래서 제가 좀 욕심을 부려서 그런데요. 외대로 올리면 더 좋겠지만 지금 약 한 올해 정도 되면 2m 한 2, 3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임라이트나 목수국은 특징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외대로 크지를 못하죠. 그래서 관목이기 때문에 제가 목표로 하는 수형은 그 외대 내지는 다간으로 올려서 키를 좀 2m 이상 쭉 높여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목은 2m 이상 자라지 않는 것이 특징이라고 했는데요. 인위적으로 유도를 해서 2m 이상 높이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키를 높여서 위에서 꽃이 이렇게 축축 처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목대를 굵혀놔야 되겠죠. 든든하게. 목대가 굵어지면 지탱을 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유도를 하고 그 바인더 끈으로 이리저리 묶어서 관리를 하는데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축축 처집니다. 그래서 핑크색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는데요. 이건 일반 목수국이죠. 핑크색으로 아주 잘 멋있게 잘 변해가고 있죠. 그래서 이 목수국이 지금 우리나라에 보면 뭐 우리 특히 강원도에도 보면 집집마다 거의 다 목수국들이 한두 그루씩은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의 뭐 일률적으로 그냥 관목으로 관리가 안 되니까 그냥 키가 낮은 상태에서 좀 지저분하게 자라죠. 그래서 이거를 좀 차별화 시키는 것이 제 목표인데요. 그래서 외대로 올리거나 다간으로 올려서 위에서 키를 높여서 밑으로 처지도록 그렇게 지면에서 최소한 그 한 1m 이상 띄워서 위에서 꽃이 필 수 있도록, 그것이 제가 목표로 하는 수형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다가 남한 아까 보신 그 라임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가을, 늦가을쯤 돼서 낙엽이 지고 나면 이식을 해서 외대로 키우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쾌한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